신헌! 안녕하십니까. 신한은행 그 이십육 년간 근무하고 명의퇴직하고 지금은 이제 행복지수 다섯 단계 이래가지고 돈, 일, 건강, 그 다음에 관계, 재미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씨부리케이션 킴입니다. 빡빡킴입니다. 오늘 이거 어떻습니까? 이거 우리 딸이 좋아하는 그 키티 인형인데 저 혼자 이 방송에 좀 외로우니까 키티하고 얘기도 좀 해가면서 하려고 제가 들고 왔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그 소확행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, 저 씨부리케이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소확행, 여러분들 어떤 소확행이 있습니까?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저는 직장생활 하면서 소확행이라는 게 뭘까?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소확행은 내가 일을 하면서 뭔가 재밌는 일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그런 재밌는 일은 없었거든요. 항상 고객 응대하고 이런, 어, 좀 뭐랄까 긴장된 일만 연속이 됐고, 토요일 되면 뭐 자기 바쁘고 뭐 등산 가기 바쁘고 골프 치러 가, 가기 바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정말 나의 소확행이 뭘까? 소확행은 큰 돈을 들이지 않고, 골프는 사실 비싸지 않습니까? 근데 큰 돈을 들이지 않고 내가 정말 아, 지금 행복하다고 느끼는 그런 거 있는데 그게 전혀 없었어요. 근데 음, 제가 이제 은퇴를 하고 소확행이 하나 생겼습니다. 그 뭔지 압니까? 때밀이, 때밀이. 예, 때밀이라도 때밀이. <laughs> 때밀이인데 우리 목욕하면 대중목욕탕이 칠천 원 정도 합니다. 그 다음에 세신사가 만 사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. 그 다음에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천 원이지 않습니까? 처음에 이걸 저는 뭐 한 번도 때를 밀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정말 남한테 이게 알몸을 맡긴다는 것도 좀 이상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아, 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한번 해봤어. 해보니까 야, 이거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. 너무너무. 왜냐면 내가 지금까지 이십육 년 동안 남들한테 서비스만 해드리다가 제가 이제 서비스를 처음으로 받아보는 그런 기분이지 않습니까? 처음에 딱 가면 딱 이렇게 얼굴부터 해가지고 딱 마사지를 좀 해줍니다. 딱 마사지를 좀 하면서 쫙 이제 대-, 제가 이제 서-, 등이 안 닿는 곳까지 싹 이렇게 이제 서비스를 해주시거든요. 해주시는데 그 결과물이 떨어질 때마다 제가 보면서 야, 정말 이거 제가 뭡니까? 이 정신적인 그, 그보다도 야, 이게 안에 이게 밖은, 밖은 때가 나오는데 안쪽에 있는 것까지 싹 정화되는 듯한 그런 느낌. 정말 기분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분께서 제가 이제 좀 칭찬을 좀 해주죠. 아, 상이 뭐, 이게 때밀는 중에서 최고입니다, 최고. 이렇게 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또 서비스 들어갑니다. 보통 한 이십 분 정도 하시는데 한 오 분 정도 서비스 들어가요. 그러니까 쫙 이렇게, 야, 뭐 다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기분 좋습니다. 좀 아프면 아프다고 이야기했는데 저는 사실 아프다고 얘기를 잘 안 했거든요. 이게 쭉 해가지고 하는데 딱 끝날 때 또 이분이 또 하는 게 있습니다. 딱 비누칠하면서 탁탁탁탁 이렇게 때리는 마사지를 또 해줘요. 그 왜 때리는 마사지를 해주는가 제가 생각해 보니까 옆에 이제 안 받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니네들도 좀 받아!
딱딱 좀 받아! 이러면서 딴 데, 딴 사람들의 시선을 이제 집중을 시키는 거죠. 그걸 보면서 야, 이분이 정말 마케팅도 대단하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. 딱 나왔을 때, 참, 진짜 뭡니까? 이게 조금 이게 피부를 이렇게 수분을 닦을 때마다 조금 이게 좀 퍽퍽했던 그런 느낌들이었고, 매끈매끈한 우윳빛 있지 않습니까? 정말 죽입니다, 죽여. 그거 다 끝나고 그 시원한 기분 나와가지고 딱 그 우롱차 한 잔, 우롱, 알코올 우롱차, 알코올 우롱차, 아직도 모르네요. 그 맥주 아닙니까? 맥, 맥, 맥주. 맥주 한 잔 쫙 하면, 야, 그 기분 진짜 안 느껴보신 분은 진짜 모릅니다. 그래서 제가, 야, 이런 게 바로 소확행이 아닌가. 그래서 제가 자주는 못 가고 꼭 한 달에 한 번쯤 가고 있습니다. 또 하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그날 제가 아프, 아픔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만히 있었잖아요. 다른 데를 미는 건 괜찮은데 이 중요한 부분이죠. 이 중요한, 얘야, 너는 이, 이, 이쪽으로 돌아가겠어요. 이 중요한 부분 있잖아요. 이걸 밀어가지고 큰 이상하게 갔다 오는데 엄청 아픈 거예요, 여기가. 그래서 제가 결국은 마데카솔을 사가지고 살이, 살이 나는 거 마데카솔을 사가지고 발랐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할 때 주의 하나 딱 할 주의할 점은 중요 부분은 좀 자, 사살 좀 해주세요. 아니면 하지 말아주세요. 이런 이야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정말 이게 제 살아가면서 정말 이게, 어, 느낄 수 있는 소확행, 이게 과, 과연 소확행이구나 하는 걸 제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. 혹시 소확행 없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고, 그래도 뭐 아직까지 나 소확행 못 찾겠다 이러면 일단 떼불로 한번 가보는 게 어떻겠습니까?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신협!